다음은 김상웅 학교 운영위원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학교 운영위원장님께 경례!
어, 오늘 우리 부산고등학교 일흔여덟 번째 개교 기념식을 이렇게 참석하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어, 우리 모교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칠십팔 년의 역사 또는 백십 년의 역사 속에 어찌 어려움이 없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선배님들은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최고의 명문 고등학교를 이룩하셨습니다. 과거를 이야기하는 것은 과거의 영광을 되새기자는 것이 아닙니다. 그 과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나아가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늘 선배님들의 그 청조인의 정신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구체적인 어려움을 교장 선생님이 말씀 안 하셨지만은 우리 학교는 지금 대내외적으로 결코 좋은 여건에 있지 않습니다. 교장 선생님도 걱정 안 하고 극복할 수 있다고 하셨듯이 저 또한 그 어려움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어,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고 또 그것을 충분히 헤쳐갈 수 있는 역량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지난해 이루었던 뛰어난 진학 성적 그리고 연이은 야구 전국 재패의 쾌거는 삼만 삼천 동문의 단합 없이 이룰 수 있는 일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힘 바탕이 되는 이 단합으로 충분히 본교의 여건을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재학생 후배 여러분, 앞으로의 백 년의 역사는 여러분이 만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하나가 생활하고 행동하는 그것들이 모여서 우리 부산고등학교의 역사가 되는 것입니다. 위대한 역사가 아니라 여러분의 성실한 개인의 역사가 앞으로 만들어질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어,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이러한 역사를 만든다는 자부심으로 청조인의 긍지를 가지고 언제 어느 곳에서나 성실한 자세로 매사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후배가 되어주기를 당부드리고 칠십팔 회를 맞이한 모교의 어, 생일을 맞이하여 늘 모교의 발전을 위하여 헌신해 주시는 김성은 교장선생님을 비롯한 교직원 여러분과 뒤에서 묵묵히 도와주시는 학부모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모교 생일을 축하드리고 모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전체 차렷, 운영장님께 경례. 다음은 황성환 총동창회장님을 대신하여 박시용 총동창회 사무국장님께서 축사를 대신하시겠습니다. 전체 차렷, 사무국장님께 경례.
개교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후배님들. 저는 후배님들이 태어나기 전 천구백구십 년에 졸업한 사십삼 회 박시홍입니다. 모교에서 축사를 한다는 것은 무한한 영광이기 때문에 교장 선생님의 요청을 덜컥 수락하고 난 뒤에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저는 후배님들 보시는 바와 달리 군에 복무 중인 아들을 둔 부정할 수 없는 기성세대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꼰대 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닐까, 기말고사와 수능을 앞둔 후배들에게 전달해 줄 유의미한 이야기가 있을까 걱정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축사라는 것은 선배가 후배에게 자신이 인생에서 배운 것을 이야기하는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꼰대스러운 걱정은 내려놓고 최대한 솔직하게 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인생 팔십 년을 건강하게 산다고 생각하면 한 삼만 일 정도 됩니다. 그중 저는 삼분의 일을 지났고 여러분은 사분의 일을 지나고 있는 중입니다. 그중 여러분은 며칠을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세어본 적이 있습니까? 먼 옛날의 나와 지금의 나, 그리고 먼 훗날의 나, 세 명의 나를 오늘이 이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개교 기념일이 그런 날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하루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할 수 있어 무척 기쁩니다. 개교 기념일 축사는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후배님들께 한번 반문을 해봅니다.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맞습니다. 당연하게 떠오르는 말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십 년 후에 자신에게 해줄 축사를 떠올려 보는 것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축사를 떠올려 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올 기대와 실망, 행운과 불행, 무섭도록 반복적인 일상은 격려와 축하라는 본래의 목적에도 조금 맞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희 고등학교 생활을 잘, 아무리 포장을 잘 해보아도 방황의 연속이었습니다. 어, 똑똑하면서 건강하고 거기에 성실하기까지 한 주위 많은 친구들을 보면서 나 같은 사람은 뭘 하고 살아야 할까 수많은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숫자가 뒤에 있는 성적표를 보면 항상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지금 듣고 있는 후배님들도 정도의 차이와 방향의 다름이 있을지언정 본질적으로 비슷한 과정을 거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불확실하고 불투명하고 끝은 있지만 끝이 보이지 않을 것 않는 매일의 반복을 후배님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힘들 수 있고 생각만큼 힘들 수 있습니다. 상대평가의 기준을 따른다면 일부만이 예외적으로 여기서 성공을 할 것입니다. 누구보다 자신이 자신에게 모지, 모질게 굴 수 있으니 마음 단단히 먹기 바랍니다. 나는 커서 무엇이 될까? 오래된 질문은 오늘부터의 하루하루가 대답해 줄 것입니다. 기말고사 구월 모평, 수능 준비에 후배님들이 산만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를 꼭 쫓아야 합니다. 하루하루를 온전히 경험하고 그 끝에서 기다리고 있는 나를 아무 아쉬움 없이 맞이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은 경쟁자가 아닙니다. 청춘이라는 부산고의 축제의 장에 같이 입장한 친구이자 동기입니다. 친구들과 짧게는, 길게는 이 년 육 개월, 짧게는 육 개월 찬란한 축제를 즐겨야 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의무입니다. 후배님들이 경험하게 될 날들이 안쓰럽기도 하고 가슴 먹먹히 부럽기도 합니다. 오늘같이 특별한 날, 특별한 곳에서 특별한 사람과 함께 하니 들뜬 마음에 모든 시간이 소중해 보입니다. 서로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친절하길, 그리고 친절하, 친절, 그 친절은 먼 미래 나에게 잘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의 주인인 후배님들 응원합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교포의 차렷, 국장님께 경례. 다음은 마지막으로 김정훈 재경동창회 회장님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전체 차렷! 재경동창님께 경례!
아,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저는 이십구 회 아, 재경동창회장을 맡고 있는 김정훈입니다. 이십구 회는 졸업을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뭐 아까 간단히 제 소개를 했습니다마는, 어, 우리 모교가 있는 동구 바로 옆에 남구, 어, 갑 지역에서 동으로 치면 대연동, 문현동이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어, 사선 국회의원을 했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어, 이천이십 년까지, 어, 쭉 한 번도 안 떨어지고 쭉 <laughs> 연속을 해서, 어, 네 번 국회의원을 했고, 국회의원 할 때 내가 여기, 예, 우리 모교에 행사 있을 때 한 번씩 참석을 하고, 어, 정말 오래간만에 이렇게 모교 행사에 왔는데, 또 이 우리 야구부 요번에 또 황금사자기 처음으로 우승도 하고 한 우리 감, 감독님과 선수들 또 학생 여러분들 보니까 정말 감개무량합니다. 아, 그리고, 아, 또 이 칠십팔 주년, 아, 대단합니다. 어, 반백년에 또 반, 반을 또 넘어선, 어, 그런, 어, 개교 기념 행사에, 어, 참석을 하게 되었고, 또 이 행사 준비와 또 우리 모교 발전에 우리 김성은 교장 선생님과 또 교직원 여러분들께서 큰 수고를 하셨고, 또 우리 운영위원장님, 또 학부모님들, 또 학생 여러분들, 어, 정말 축하드리고, 어, 함께, 어, 기뻐하고 싶습니다. 에, 뭐 저도 이 제가 이제 인생을 살아오면서 크게, 아, 내 인생에 참 이 감격적인 이 순간들이 몇 번 있었어요. 뭐 예를 들면 국회의원에 처음 당선됐다든지, 또 제가 지금은, 어, 법무법인 광장에, 어, 고문 변호사를 하고 있는데 사법고시에 합격을 했다든지 하는데, 제일 처음 감격한, 인생에서 감격을 했던 때가 부산고등학교 입학입니다. 그때는 저는 이제 시험 마지막이었어요. 시험 마지막인데 그때 제 기억으로 삼백 문제 중에 부산고등학교 카트라인이 세 개 반이었어요. 세 개 반. 경남고등학교가 다섯 개였고, 그러니까 세 개 반 이상을 틀리면은 불합격입니다. 그러니까 반이 뭐냐? 그때는 방공도덕이라는 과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방공도덕에서 하나 틀린 사람은 불합격이고, 방공도덕에서 네 개를 틀리더라도 방공도덕에서 안 틀린 사람은 합격되고 이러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참 이 우리, 어, 그때는 우리 모교를 그렇게 칭을 했습니다. 그때는 서울대학교 입학 숫자를 가지고 고등학교 등급을 매길 때이기 때문에 한강 이남의 제일 명문, 일 번은 뭐 당연히 경기고등학교고 이 번이 서울고 그 다음이 부산고였습니다. 저희들 때 서울대학교에 백오십육 명 합격을 해서 갔어요. 예. 그, 그러던 시절에 했는데 그때 부산고등학교 입학했다 하니까 뭐 저는 서울대학교를 못 갔습니다만은 아, 정말 감개무량하게, 아, 여겼다 하는 그런 기억이, 아, 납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 영상에 보니까 제가 학교 다닐 때 그 목조 건물 우리 운영위원장님하고 야 저거 왜 없앴냐 좀 놔뒀으면 좋겠다 우리 교장선생님도 그 말씀하시는데 일 학년 때 아직까지 제가 기억이 일 학년 사 반이었어요. 일 학년 사 반 때 그 이 층 맨 왼쪽 첫 번째 건물에서, 어, 공부를 하고 했는데 어, 저 때는 그 목조 건물이 본관이 불이 타고 없었어요. 어, 근데 이제 들리는 얘기로는 우리 선배들이 뭐 밤에 이래 담배를 피우다가 꽁초를 <laughs> 그 마룻바닥 나무로 된 마룻바닥 그 틈 사이에 꽁초를 넣었는데 그것 때문에 불이 나가지고 어, 본관 목조 건물이 소실이 됐다 이랬는데 목조 건물이 타고 난 뒤에 석가래 기둥을 보니까 압록강 제재소 다 목, 그 석가래 그렇게 찍혀 있더래요. 그러니까 우리 때 아까 천구백십삼 년에 개교를 했다 했는데 이 부산고등학교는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다니던 학교였어요. 부산 제일 고보 해가지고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다니던 학교니까 목재도 저 북한에서 가져와가지고 좋은 것만 쓰고 경남고등학교가 제이 고보 그때는 한국 사람들 다니는 거, 한국의 부산의 유지들이 다니는 학교였어요. 그리고 해방이 되고 이제 일본 사람들 가고 난 뒤에는 누가 주로 부산고등학교에 입학했냐? 경남에 있는 머리 좋은 사람들이 입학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남고등학교는 이렇게 좀 뭐 재벌들도 좀 있는 것 같고 정치적으로도 좀 그런데 부산고등학교 우리 선배들 보면 이 자기가 하는 거 있잖아요. 의사라든지 뭐 판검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좀 어, 동문들 중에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남고등학교는 지금 대통령이 두 명 나왔어요. 와이에스, 문재인. 예? 그리고 국회의장도 둘이 나왔습니다. 김형오, 박희태. 그 대법원장도 양승태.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부고는 국회의장 우리 정의화 선배님요 동구에 국회의장 나오고 지금 욕을 많이 먹고 있는 김명수 대법원장이 부고 삼십 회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어쨌든 대통령만 한 명만 나오면은 조금 경남고등학교 따라잡을 정도는 되겠다 싶어서 지금 우리 안철수 동문한테 <laughs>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예, 근데 그 우리 안철수 동문도 그때 제가 국회에 있을 때는 국회의원들도 한 한 열 명, 적으면 일곱, 여덟 명. 제가 제일 마지막 이십 년대 그때 그만둘 때, 어, 국회의원이 세 명이었습니다. 세 명, 이, 저 윤상직 의원, 나성린 의원, 네, 이렇게 세 명 했는데 요새는 지금 안철수 동문 한 명이에요. 경남고등학교는 국회의원 지금 네 명입니다. 그럼 하다못해 뭐 혜광고등학교, 부산 동고등학교 이런 데도 서너 명씩 돼요, 국회의원들이. 그래서 이제, 어, 지난번에 우리 그 당대표 선거에 안철수 동문이 나온다 이래가지고 내가 뭐 우리 전직 그 재경동창회장 막 맡았을 때 뭐 이렇게 노골적으로 부산고 출신 전직 의원들이 안철수 동문을 지지한다 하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힘을 실어주자 이래가지고 청조 포럼 할 때 제가 우리, 어, 나성린 의원, 박재완 의원, 전 의원, 뭐 윤상직 전 의원, 안경률 전 의원 이런 분들 다 오시라 해가지고 우리 안철수 동문 좀 격려해주자 하고 그렇게 하고 했는데 지금 내년에는 좀 우리, 어, 국회의원들도 좀 많이 당선이 돼야 안 되겠나, 모교 출신들이, 어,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힘을 모으자 하고 있는, 어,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변호사 할 때 그때 와이에스 때시지 싶은데 그때 청목회라고 제가 만들어가 청조 목민관회 해가지고 중앙부처 일 급 이상 공무원들하고 국회의원들 모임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뭐 정말 정권의 실세들이 각 분야의 실세들이 다 왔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배들은 항상 우리 후배들, 저도 국회에 있을 때 제가 국회 정무위원장으로서, 정무위원장이 이름이 정무인데 총리실 산하기관을 산-, 관장하는 데이기 때문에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뭐 공정거래위원회 이런 데가 다 산하기관입니다. 그래서 거기 있을 때도 우리 부산고 출신들 누가 있냐 한번 좀 찾아보고 명단 가져와라. 예? 그래서 내가 좀 챙겨주려고. 그리고 우리 선배들도 항상 그렇게 후배들 다 이렇게 챙기려고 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새 이제 우리 뭐 저희들 때는 한 학년이 육백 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전교생 숫자가 천팔백 명인데 뭐 요새는 보니까 전교생 숫자가 한 삼백여 명 남짓 이렇게 될 정도로 이제 뭐 그건 자연적인 우리 모교만 그런 것이 아니고 다 자연적으로 이렇게 인구도 줄고 하기 때문에 그렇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이제 우리 선배들이, 어, 부산 대부산고등학교가 저렇게, 어, 예, 자꾸 이렇게 downsizing 되는 거는 참을 수 없다 해가지고 아마 이렇게 백억 원 모금 운동을 한, 어, 고등학교 동창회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부산고 발전기금 백억 원을 만들어서 지금 오늘 보니까 저 뭐 후원금 많이 내신 선배님들이 이렇게 명단이 쫙 벽에 이렇게 걸려 있고 하던데, 그래서 항상 우리, 어, 모교 발전과 우리 재학생 또 야구부들, 어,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제가 이 재경동창 회장을 맡으면서 요새는 아무래도 이제 이 온라인 시대고 또 오프라인보다는 이렇게 좀 소통이, 에, 유튜브나 동영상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청조인 티비라는, 어, 그 유튜브를 처음으로, 어, 만들었습니다. 아마 부산에서, 어, 고교 동창회 중에서 만든 데는 아마 우리 부산고가 처음이지 싶은데, 그래서 지금 몇 회 했는데 마침 또 우리 황금 사자기를, 어, 역대 처음으로 우승해가지고 그 유튜브 조회수가 굉장히 올라가 있습니다. 그 우리 우승한 거기에 대해서. 그래서 앞으로 우리 모교 재학생 여러분들도 그 유튜브에 좀 참여를 많이 해주시고, 요새 젊은 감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짧, 짧게 해가지고 자주 좀 올려주셔야, 어, 많이 이렇게 보고 또 소통이 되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또 앞으로 이제 야구 대회도 뭐 대통령기, 청룡기, 어, 봉황대기도 아직 남았기 때문에, 어, 우리 박계원 감독님께서 너무, 어, 이 야구부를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요새는 또 야구를 가지고, 어, 우리 모교의 명예를 지금, 어, 빛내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감독님과 선수단 여러분들께, 어, 정말 감사하다, 고맙다는, 어, 깊은 감사의 인사 말씀을, 어, 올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남은, 어, 이 세계대회도, 어, 전부 우승으로 이끌어 주십사 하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또 여러분들 지금 그 유튜브 촬영 때문에 서울에서 일부러 저 유명한 피디입니다. 현직 피디인데 지금 봉사 차원에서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이래 청조인 티비 들어가 보시면 유명한 방송에 무슨 프로를 맡은 피디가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이, 이 내용이 다릅니다. 이게 보면은 품질이. 그래서, 어, 이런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활동하시는 이런 것들도 다 올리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좀 동참을 많이 해 주십사 하는, 어, 당부의 말씀 드리고, 어, 다시 한번 끝으로, 어, 우리 모교, 어, 칠십팔 주년, 실질적으로는 백십 년 됐습니다만은 앞으로 모교가, 어, 영원히, 어, 번창하고, 어, 번영을 하기를 바라면서, 어, 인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전체, 전체 차렷. 재경동창회 회장님께 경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교가를 제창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산고등학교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큰 소리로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부산고등학교 제칠십팔 주년 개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